Frankenstein: 또는 현대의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이 지식을 향한 끝없는 탐구를 멈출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그 탐구가 낳은 결과에 대해 우리가 반드시 책임져야 함을 강하게 경고합니다. 창조자 빅터의 무책임한 도피, 그리고 그로 인해 악의 구렁텅이로 떨어진 피조물의 고독은 단순한 시대적 비극을 넘어 오늘날의 문명과 기술에 대한 깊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개발하는 새로운 과학기술, 이미 창조라는 개념을 넘어선 인공지능 역시 여전히 빅터 프랑켄슈타인의 그림자 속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문학작품은 우리에게 사유의 여운과 윤리적 성찰을 선물합니다. 그 울림을 오래도록 간직하시길 바라며 문학과의 깊은 만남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